땅콩회항, 물컵갑질 그리고 회사돈 수백억 원 횡령 혐의까지 참 지난 수년간 이 조양호 일가는 참 많은 사건 사고의 주인공이었는데요.
네. 네.
조 회장 일가의 사건이 터질 때마다 큰 타격을 입었던 건 바로 한진 계열사 주가였습니다. 이 같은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인지 한진그룹의 지주회사인 한진칼의 지분을 오너 일가 다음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KCGI가 물의를 빚은 임원을 경영 일선에서 배제하라는 공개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범죄 행위를 저지르거나 회사 평판을 실추시킨 자는 임원 취임을 금지해야 한다며 사실상 이제 조양호 일가를 겨냥하는 내용을 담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총수 일가 다음으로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모펀드 KCGI가 총수 일가가 문제를 너무 많이 일으키고 주가에 악영향을 미치고 주가를 자꾸 떨어뜨리니까 책임을 지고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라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건데요.
네. 음. 음. 일반 주주들한테 피해를 입힌다는 얘기죠. 예.
네, 일반 뭐 기관 투자자나 소액 일반 투자자한테 피해를 입힌다고 이제 본 거죠.
예. 네.
외국 같은 경우에 주식을 사가지고 이제 오너의 지나친 경영권, 방만한 경영권 견제하는 이른바 행동주의 이제 펀드들이 이제 기업을 건강하게 만든 사례들이 있는데 한국에도 이런 것이 적용 가능한지 한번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음. 네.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갑질 사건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문제점들이 노출되었는데 KCGI가 이런 식의 이제 개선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공개적으로 제안함으로써 한진 쪽보다는 오히려 이제 KCGI 측의 주장에 동조하는 그런 이제 기관 투자들이 많아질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네, 어떤 대주주의 전횡을 막기 위해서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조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이제 오늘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지금까지 3.1운동을 운동이라 불러왔는데 혁명이라고 명명하는 것이 맞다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음. 음.
3.1운동은 대한제국에서 민주공화제로 국가 기본가치의 전환이 있었기 때문에 혁명이라고 하는 바른 이름을 이제 찾아줘야 한다라는 것이 이해찬 대표의 주장이었습니다.
네, 이게 이해찬 대표 개인의 주장입니까?
네. 이해찬 대표가 이 같은 주장을 이제 밝힌 곳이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한 당내 특별위원회 출범식 자리였는데요.
예.
이 자리에 정동영 민주평화당 대표와 김관영 바른미래당 원내대표도 함께했는데 정동영 대표 역시 동학난이 동학혁명으로 이제 진화했듯이 3.1혁명으로 3.1운동이 명명되어야 할 것 같다라고 이해찬 대표에게 힘을 좀 보탰습니다.
음. 음. 음.
사실 이제 역사적 사건을 놓고 이처럼 이제 이름이 바뀌거나 하는 사례가 종종 있는데 이제 이름이 바뀌는 것은 사실 그 시대가 지향하는 것이 무엇인지, 지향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어떤 보여주는 단면 같다는 좀 생각이 좀 들어서요.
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시대를 살아내는 주체가 누구인지를 또 규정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오늘 여성가족부에서 우리가 자주 쓰는 가족에 대한 호칭을 바로잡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나 그런 거 아니라고요,
네.
네, 지금 이제 드라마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진짜. 이해해요, 아가씨. 도련님,
예.
바로 이제 도련님 아가씨라고 하는 호칭입니다.
정말 생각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지금까지 한국 사회에서는 남편 동생을 도련님 또는 아가씨로 부르는 데 반해 부인 동생은 처남이나 이제 처제로 불러왔죠.
네.
아무래도 이제 이런 호칭은 가부장적이고 권위적이라는 지적이 쭉 있었고 실제로 이런 의견을 반영하는 설문조사 결과도 있었는데요. 남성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그리고 여성 응답자의 90% 이상이 이 같은 호칭을 좀 바꿔야 된다라고 응답을 하였습니다.
네, 거의 뭐 성별에 관계없이 다 좀 바꿔야 된다 이런 의견이 우세하고 저희 드라마에도 나오네요.
네, 그렇죠.
도련님 제정신이세요? 이렇게 나왔는데 네, 직접 제가 <laughs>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드라마 그걸 <laughs> 얘기를 드린 거고.
네.
그럼 대신 쓰게 되는 호칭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까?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대체된 호칭이 명확히 정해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여성가족부 같은 경우에는 추가 설문조사를 하고 이제 전문가 의견을 또 좀 들어보고 반영한 다음에 공청회까지 한번 열어본 다음에 이제 반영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고요.
네. 예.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마땅한 단어가 사실 잘 떠오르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국립국어원 같은 경우에는 호칭이 애매할 경우 도련님, 아가씨 같은 호칭 대신에 누구누구 씨라고 부르는 건 어떠냐라는 이제 그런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실례지만 결혼
네, 아직 안 했습니다.
예.
미혼입니다.
저도 안 했으니까 저희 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뭐 얼마나 예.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쨌든 뭐 또 중요한 문제니까요.
네.
호칭이니까. 알겠습니다.